아까 데이트 중이라더니.
아, 안 그래도 백화점 갔다가 같이 왔다. 인사시켜주려고.
누구? 여자친구?
어, 뭐예요? 들어와요. Come on, baby.
Oh, hi. Nice to meet you.
아, Hi.
내 여자친구 캐시다. 많이 먹어요, 많이. Eat.
야, 이거 너무 티내는 거 아니야?
아, 완전 여왕 모시듯이 하네. 승인이가 잘해줘요?
아니, 캐시는 한국말 못 알아들어요.
안수정, 네가 통역 좀 해봐.
아, 밥 먹을 땐 걔도 안 건드린다는데.
뭐? 말하는 거 하고는.
Is he nice to you?
Yeah, he's really nice. Actually, he bought me all these clothes from my head to my feet. Oh, and you see the shopping bags? Yeah, he bought all of those for me.
귀찮게 하나씩 사주지 말고 그냥 백화점에 통째로 사주지 그래?
왜? 뭐라는 건데?
승윤 학생이 여자친구한테 이것저것 선물을 많이 하나 봐요.
아, 그 정도가 아니잖아. 지금 입고 있는 거 머리끝부터 발끝까지 다 승윤 오빠가 사준 거래. 이게 말이 돼?
뭐 말이 안 되노? 여자친구면 당연히 이 정도는 해줘야 되는 거 아이가?
아무래도 조만간에 니네 어머님 다시 한번 올라오시겠다.
에이, 괜찮아요.
안녕하세요.
네, 뭐 하든지 말든지.
네?
아, 아닙니다. 아무것도. 전 그럼 이만.
<laughs>
왜요? 왜 웃으세요 또?
아니 저기 새가 한 마리 전기줄에 앉으려다가 미끄러져서 픽 이러는 게 너무 웃겨서요. <laughs>
선생님은 왜 그렇게 맨날 진지하지가 않으세요?
제가요? 맨날 그런 거 아닌데. 저 진지할 때 진지한데. <laughs>
왜? 새가 또 미끄러졌나요?
근데 또 아, 저새 저거 왜 저러지 자꾸. <laughs> 그럼 실례하겠습니다.
참, 진이는 자기 때문에 울고 아무것도 못 먹고 있는데 보면 볼수록 왜 저렇게 얄미워 진짜?
아, 이런 봄 코트 하나 있으면 딱인데. 알았어, 좀 이따 봐.
Yeah, he's really nice. Actually, he bought me all these clothes from my head to my feet. Oh, and you see the shopping bags? Yeah, he bought all of those for me.
여자친구면 당연히 이 정도는 해줘야 되는 거 아이가?
아, 이럴 줄 알았으면 나랑 사귀자 그럴걸.
수정아, 내가 너.
남이사, 왜?
아, 급하게 또 물어볼 게 있어서.
또 무슨 바보 같은 걸 물어보려고. 오빠, 걔랑 헤어지고 나랑 사귀어.
뭐?
나랑 사귀자고. 길게도 말고 딱 한 달만. 그래서 나한테 옷도 사주고 맛있는 것도 사주고 공연도 보여줘. 오케이?
야, 니는 내 뺏겨 먹으려고 사귀자는 거가.
아, 캐신가 캐신가 걔도 딱 보니까 오빠 쪽쪽 빨아먹으려고 사귀는 거거든. 잘 모르는 애한테 뜯기는 거보다 나한테 뜯기는 게 낫잖아. 그냥 나랑 사귀자. 어?
좋아. 대신 걔랑 헤어지면 나랑 사귀는 거야. 알았지? 내가 1순위야. 나랑 사귀다도 지금처럼 안 해주면 죽을 줄 알아?
알았다. 나중에 사귀면 잘해줄게. 근데 캐시랑 헤어질 일 없을 것 같은데?
사귄 지 얼마나 됐다고.
사귄 지는 얼마 안 됐어도 내는 사람 가볍게 만나고 가볍게 헤어지는 거 못한다. 나는 한번 누구 좋아하면은 진짜 많이 좋아한다.
그냥 드라마를 찍으세요. 급하게 물어볼 게 뭔데?
아, 이거 영어로 뭐라 해야 되노? 컴퓨터 없다 그랬죠? 노트북이랑 태블릿 PC 중에 어떤 거 원해요?
컴퓨터까지 사줘? Oh my God.
나왔어.
일찍 왔네? 뭐야?
한우 농장 하시는 환자분이 계셔서 싸게 샀어.
와, 뭐 이렇게 많이? 마침 밥 되고 잘 됐네. 어제 옆집 사람들한테 꽃게탕 얻어먹었는데 같이 먹자 그럴까?
좋지?
전 세계서 중에 제일 맛있다는 한우. 기똥차요.
<laughs> 요새 한우 농가도 많이 어려운데 한우를 많이 먹는 게 농가에 많은 도움이 되는 일이라니까 마음껏 드세요.
네?
진짜 맛있다. 근데 수정이랑 장원처럼 어디 갔어?
수정이는 친구 만나러 갔고 지석이는 뭐 체대 동기들 모임 있대.
왜 아직도 체온계 안 내려갔어?
괜찮아요. 신경 쓰지 말고 얼른 언니 드세요.
딴 때 같으면 환장해서 서너 점씩 막 먹을래. 남의 가슴에 피멍 들게 하고 그게 목구멍으로 잘 넘어가냐?
고기가 연해서 목을 술술 넘어가는데요?
술술 넘어가? 옆 사람이 어떻게 되든 말든 상관없고.
아, 이건 뭐 먹다가 옆 사람이 죽어도 모르겠는데요? <laughs>